아, 이번에는 명심보감 시간입니다. 명심보감 중에서 어느 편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뭐 굳이 이야기할 필요도 없는데 <laughs> 그래도 뭐 어느 시간이니까 모든 의사는 대부분 언어와 글로 통해서 어, 표현이 되죠. 자, 왜 말이 중요합니까? 말 한마디로 처장빚도 갚고 말 한마디로 여자도 꼬시고 아부하면은 진급도 되고 돈도 생기죠. 공사도 따고. 그렇지 말을 잘못하면은 미움을 받고 죽을 수도 있다. 자, 말은 어떻습니까? 적이 아닌 이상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응? 따뜻하고 부드럽고 우아하고 상대방의 도움과 이익이 되도록 하고 미래지향적이고 발전적으로 해줘야 되죠. 적이 아닌 이상. 그런데 이 돈 안 드는 말을 갖다가 돈은 안 들지만은 엄청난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잘못하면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이 말들을 함부로 하고 인색하게 하더라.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아, 말이 많고 말을 함부로 해서 화를 당하죠. 그거는 왜 그렇습니까? 남자는 막말을 하지 않죠. 막말하면 어떻게 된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근데 여자는 싸움을 주먹으로 하는 게 아니고 말로 하죠. 어떻게 말로 상대방의 허피를 확 뒤벼붙고, 어? 그래서 막말을 막 하죠. 여자들끼리는 그렇게 해도 괜찮은데 남자들한테 여자들끼리 싸우는 방식으로 그대로 그대로 들고 와서 막말을 하면은 폭력을 유발하거나 아, 살인사건이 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여러분 겁주는 게 아니고. 자, 명심보감 어느 편, 말이 이치에 맞지 않으면 말하지 아니함만 같지 못하다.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오십 퍼센트, 오십 점은 먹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신비주의로 오히려 대접받지. 참, 차라리 입 다물어라. 한마디 말이 맞지 않으면은 천마디 말이 쓸데가 없다. 맞죠? 제삼 장. 입과 혀는 재앙과 근심의 문이며 몸을 죽게 하는 도끼이다.
자기 몸만 죽는 게 아닙니다. 어, 삼족이 멸하자. 제사 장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은 따뜻하기 솜과 같고 사람을 해치는 말은 날카롭게 가시 같아서 한마디 말이 무겁기가 천금 같고 한마디 말이 사람을 해침이 아프기가 칼로 베는 것 같다. 여러분, 그 가벼운 상처는 회복이 됩니다. 그런데 말로 입은 상처는 평생을 간다. 내가 아는 여자 둘이가 있는데 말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아주 그 날카로운 송곳으로 그냥 한 방에 푹 찔러보면 돼. 살이 덜 아프지. 이걸 갖다가 막 자꾸 천천히 그것도 베베 털면서 살속으로 쑤셨습니다. 말을 그런 식으로 한다 이 말이야. 사람 미치게. 그럼 지는 그걸 말 잘하는 줄 알아. 그 사람 잘 되느냐? 잘 될 리가 있습니까? 자기 남의 눈에 눈물 내면 자기 눈에 피눈물 내죠. 또 하나는, 한 여자는 뭐냐면은 날카로운 갈고리를 가지고 부드러운 그 호박, 늙은 호박 말고 그 살이 연한 부드러운 호박을 갖다가 콕콕 찍어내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살점을 찍어내듯이. 사람 미치고 팔짝 뛰고 환장하게 만들죠. 그 여자 잘 되느냐? 잘 될 리가 있습니까? 온갖 불행이란 불행은 다 가지고 있지. 그러면서도 고칠 줄 몰라. 지는 잘하는 줄 알아. 그걸 고치라 그러면은 금덩어리 냥 끌어안고 안 놀라고 악을 팍팍 씁니다. 제오 장 입은 사람을 상하게 하는 도끼요 말은 혀를 베는 칼이니 입을 막고 혀를 깊이 감추면 몸이 어느 곳에 있으나 편안할 것이다. 그 가만히 있어. 어? 그럼 신비주의로 대접받는다. 오십 점은 간다. 제육 장 사람을 만나거든 말을 삼 분만 하되 자기가 지니고 있는 한 조각 마음을 다 버리지 말지니 호랑이에게 세입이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사람의 두 가지 마음을 두려워한다.
요새 피알 시대라 가지고 또 피알 하기도 해야 되죠. 근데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실수가 생기고 허점이 생기고 책임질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자기 정보가 너무 노출돼도 안 되죠. 역공당한다. 자, 피알 시대이긴 해도 한데 또 침묵은, 웅변은 은이고 침묵은 금인 시대죠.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말을 줄이는 게 맞습니다. 제칠 장 술은 지기를 만나면 천잔도 적고 말이, 말은 뜻이 맞지 않으면 한마디도 많다. 자, 중생들은 똑똑하지도 못하고, 어? 착하지도 않으니까 하여튼 신비주의 해라. 가만히 있으면 오십 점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말은 적이 아닌 이상 따뜻하고 부드럽고 우아하고 상대방에게 도움과 이익이 되게 하고 미래지향적이고 발전적으로 해줘야 된다. 이거 어렵습니까?